근데 제가 사실 의상이 파격적이긴 했습니다만 사실 좀 논란은 있었어요.
정말.
너무 얇아서 비치는 거 아니냐, 너무 선정적인 거 아니냐.
아, 그쵸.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옷 입을 때 라인 보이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그때도 입은 게 제일 라인이 안 보이는 속옷에 흰색 타이즈를 입었어요.
어.
두 겹을 입었어요.
아하, 그러니까 안 보였구나.
아, 그 비쳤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군요. 두 겹을 입었기 때문에.
네, 비칠 수가 없어요.
아하.
그러면 어,
네, 그래서 두 겹을 입어서 비치는 걸 막았죠.
아.
네.
근데 뭐, 그거에 대해서 너무 또 이렇게 의도해서 그러는 게 아니냐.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.
어,
어떠세요?
네. 그러니까 저는 의도한 게 하나도 없어요.
의도한 게 없다뇨?
의도한 게 없고 노력했어요. 잘 보이고 싶었어요.
아, 아하.
그리고 레깅스도, 그래서 제가 레깅스 입었을 때도 아침까지 저는 운동하고 갔거든요. 힘업을 위해서.
아, 10억을 위해서.
어,
예. 제 몸이 이쁘지 않은 상태에서 레깅스를 입을 수가 없잖아요. 그런 부분만 또 부각이 많이 되니까
그렇죠, 그렇죠.
어,
항상 노출하는 걸로 보이게 되더라고요. 저도 기사를 보면서 되게
아하.
그러니까 한 번도 그 방송 안 봤던 사람들도 캡처만 보고 얘는 늘 이러고 다니는구나라고.
놀랐어요. 네, 예, 그렇게 되더라고요.
음. 그런 논란. 그래서 뭐 이름을 얻었다면 우리 클라라는 뭐 사실 그닥 뭐 이렇게 신경 쓸 필요는, 근데 이제
성공이죠. 예.
네.
앞으로는 계속 그런 컨셉으로 가는 거는 조금은 문제가 있지 않느냐.
그렇죠. 식상해지니까.
예, 그런 얘기를 정말 저희가 좋은 얘기 해드립니다. 예.
이런 프로가 없습니다. 예.
그럼 저 오늘 의상 괜찮은 거예요?
그럼요.
아, 너무 좋아요.
아, 너무 좋습니다.
예.
예. 허가하려면 또 그 정도 또 해줘야 되거든요.
물론 약간 아쉬움은 있지만 어쨌든 예.
예. 어떤 아쉬움이 있죠?
예. 덥잖아요. 그럼 조금 예.
뭐, 저기서 어떻게, 더 이상.
미안해요.
아니, 그나저나 진짜 아까.
아, 잠깐만.